안녕하세요, 인쟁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자제품은 아니고요. 좀 세계적으로 좀 유명한 정수기입니다. 바로 이제 브리타라는 브랜드라고, 잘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 것 같은데, 생소하신 분들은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브리타는 이제 일단 독일에서 처음 이제 나온 기업인데, 정수기들을 좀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정수기는 아니고, 내부에 이제 필터를 넣어가지고 물을 정수하는 그런 형태의 정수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필터를 넣고 수돗물만 담으면 되는 그런 제품이죠. 이게 굳이 왜 이런 걸 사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 하도 환경 이슈도 있고 하니까 이제 생수통을 사면 어쨌든 플라스틱 쓰레기가 나오잖아요. 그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쓰레기를 줄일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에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일단 우리나라에도 지사가 있어요. 공식적으로 이제 판매하는 채널이 있는데, 우리나라 지사에서 말하기로는 우리나라 전용 필터가 따로 있으니까 우리나라에서 사라라고 하고 있지만 직구가 더 싼 관계로 저는 해외에서 직구를 했습니다. 한 가격대는 한 4만원 정도, 필터까지 해가지고 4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필터가 하나에 개당 한 5달러 정도 하는데, 필터 하나면은 이제 한 가족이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물을 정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은 경제성 측면에서 봐도 크게 딸리지는 않는다고 해요. 저기 홈페이지 가보면은 자세한 설명 나와 있는데, 솔직히 저는 좀 물을 그때그때 식히기도 좀 귀찮은 측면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뜯어볼까요? 일단 직구하다 보니까 패키지가 좀 구겨져서 오긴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모델명은 브리타 중에 Feel and Enjoy 그런 라인들이 있거든요. 이 라인에 마렐라라고 하는 제품명이죠. 마렐라 제품입니다. 일단 브리타 이거 하나밖에 없고요. 2리터하고 3.5리터짜리가 있는데 저는 거거익선이라고 3.5리터짜리를 샀습니다. 뭔가 패키지가 좀 허접해 보이긴 하지만 사실 패키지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큰 신경 안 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뚜껑이 있고요. 필터가 안에 들어있었네요. 필요 없고. 자, 물을 정수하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한데, 이 첫 번째 이 마렐라 본체 하고 또 요 필터입니다. 필터는 이제 막스트라라고 하는데 막스트라 필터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필터 안에는 어떤 활성탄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물을 좀 더 이제 어떤 화학작용을 통해서 정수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여기 안에 껴서 여기다가 이제 물을 이렇게 받으면은 이 친구 밑으로 내려가요. 여기 밑에 이제 고인 물로 이렇게 따라서 저희가 먹는 거죠. 그런 형식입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제 그 필터가 들어가는 그 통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서 딱 맞게 들어가서 여기다 필터를 꽂아 넣으면 되고요. 이제 처음에 이용하는 방법이 여기 필터 쪽에 적혀 있는데, 자, 필터를 한번 따볼게요. 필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 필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여기 활성탄이다 보니까 뭐 검은 것들이 좀 묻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무조건 닦은 다음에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필터를 처음 넣는 방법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처음 샀으니까 한번 헹궈야겠죠? 잠깐 헹구고 오겠습니다. 자, 대충 한번 헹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필터를 여기 안 물이 가득 차서, 물에 넣어가지고 얘가 공기방울이 안 나올 때까지 그때까지 집어넣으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제 헹구고 이 친구를 이 필터 통을 꽂은 다음에 다시 이제 필터를 꽂고 한 두 번 정도 물을 넣었다가 뺐다가 그렇게 반복하면은 준비가 다 된다고 합니다. 처음 물을 받아보면은 이렇게 윗부분에는 물이 고이는데 밑에 쪽에는 물이 좀 천천히 떨어져요. 이렇게 이제 천천히 떨어지면서 정수가 되는 그런 형태의 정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 헹구라고 해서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자, 대충 한번 헹궜고 다시 한번 물을 담아서 한번 더 헹궈 볼게요. 네, 이렇게 한 두 번 걸러줬고요. 이제 얘도 버리고 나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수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물을 채운 다음에 여기 이제 이 스타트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이제 25, 50, 75, 100, 100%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100%로 맞춰 놓으면은 이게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점점 내려가면서 끝까지 필터의 수명을 표시해 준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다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됐고요. 여기다 이제 물만 부어서 바로 이제 이용하면 되는데, 이제 원래는 그 정수된 물을 이제 이 정수기의 목적은 한번 그 정수된 물에 석회질이나 어떤 염소 성분이나 이런 거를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나온 그런 목적의 정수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뭐 흙탕물이나 이런 거를 제대로 걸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좀 필터 성능을 좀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준비해 본 게 여기 히비스커스 그 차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여기 빨갛죠? 이제 빨간데 이 친구를 이 브리타 필터에 집어넣으면 과연 어떤 색으로 나올 것인가, 이 색을 좀 잡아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보이시나요? 이 위에 빨간 놈들이 투명해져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필터 성능 확실하네. 오, 지금 다 정수가 됐고요. 아까 그 빨갰던 히비스커스 색소가 다 걸러진 듯합니다. 지금 거의 한 약간 붉은기 있는 투명한 액체가 되었어요. 근데 이 친구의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히비스커스의 맛은 남아있을까 모르겠네. 이렇게 투명한 액체가 나왔습니다. 맛도 그냥 맹물이 된 것 같아요. 물맛밖에 안 나는데. 아무튼 이렇게 저도 얘기만 듣다가 이렇게 실제로 걸러지는 거 보니까 좀 신기한 것 같네요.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해봤고, 이제 제가 이걸 산 가장 큰 목적은 사실 요즘 한창 코로나 때문에 배달 음식도 많이 시켜 먹고 그런 일회용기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폐기물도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해요. 1인당 폐기물이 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좀 나라도 줄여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한번 이제 구매를 해봤고요. 사실 요 브리타 정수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는 가장 친환경적인 방법이 아닐까, 친환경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걸 얼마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되도록 제 귀찮음이 닿지 않는 이상 계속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브리타 마렐라 이제 정수기 소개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